너도 꽃 어딨어, 꽃? 꽃 여기 있네. 꽃. 꽃 해봐, 꽃. 꽃. 꽃 해보세요, 꽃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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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 어딨어, 꽃. 응? 어? 왜 앉았지? 왜 앉았지? 아빠 간다. 이리 와. 우와. <laughs> 아빠 이거 볼까, 이거 볼까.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루다 이거 봐라. 루다 이거 봐봐. 루다 이거 봐, 이거. 이루다 이거 봐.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봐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이거 봐, 이거. 여기 봐, 여기 봐. 맘맘맘마 이거 봐라. 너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이거 보세요, 이거. 응? 여기 봐. 여기 봐, 여기. 여기 봐, 여기, 여기 봐, 여기. 여기 봐, 여기. 아빠, 아빠 어디 있지? <laughs> 부끄러워. 짜잔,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됐어. 저기 갔다 와봐. 저기 갔다 와보세요. 어, 거기 뭐 있어? 거기 뭐 있어? 다녀와보세요. 다녀오세요. 이요. 이제 아빠랑 올라갈까? 자, 올라가자. 짠!